라움 법률TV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 네, 안녕하십니까. 라움 법률TV의 정PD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도 상가 오피스텔과 같은 집합건물 재건축 일타 강사? <laughs> 일타 강사라기보단 일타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부종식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집합건물 재건축 시장의 핵폭탄급 판결을 변호사님께서 직접 받으셨다는 이야기를 저희가 듣자마자 이렇게 또 촬영 준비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번 촬영 준비를 하면서 판결 요약본하고 대본 이렇게 받아보니까 이게 일반인인 제 입장에서도 앞으로 이게 엄청난 지각 변동이 있을 거라는 예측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된 쟁점들에 대해서 오늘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디 가서 이제 절대로 들을 수 없는 그런 고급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오늘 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채널 고정 그리고 구독, 좋아요 전부 다 띠링띠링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거 잊지 마시고 오늘 좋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판결은 빌라 재건축, 즉 소규모 공동주택 재건축이 문제가 된 것이었는데요. 여기서 사실 관계를 자세하게 한번 보니까 이게 서로 밀접한 빌라 단지 3개가 합쳐서 통째 재건축 조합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게 한 개가 아니라 3개가요. 그리고 각각 빌라의 동개수도 한 개씩 이렇게 붙어있는 빌라 3개가 붙은 게 아니라 어떤 빌라는 5개 동, 어떤 빌라는 3개 동, 어떤 빌라는 4개 동 이렇게 동도 각각 여러 개였었고요. 이런 재건축도 집합건물법에 따라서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인지를 오늘 첫 번째 이슈로 변호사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변호사님, 이게 가능한 얘기가 된 건가요?
네, 먼저 말씀드리기 앞서서 우리 정 PD님이 IT 전문가인데 소개하는 걸 보니까 완전히 약장수 다 됐더라고요.
큰일입니다.
<laughs> 우리 그 구독자님께서는 또 시청자님께서는 이해심이 깊으시니까 그냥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판결 관련해서 말씀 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최초 판결이 맞아요. 종전에는 집합건물법상의 재건축 같은 경우는 한 동을 기준으로 하는 게 일반적 패턴이었거든요. 일반적 형태였는데 이번에 나온 판결이 이제 여러 개 동, 그리고 여러 개 동의 빌라가 또 옆에 인접했습니다. 총 3개의 인접한 빌라가 동수로는 한 9개 정도 돼요. 9개 동을 모아가지고 하나의 주상복합 건물, 집합 건물로 만드는 이런 과정에서 이게 이제 도시정비법이나 아니면 가로정비나 이런 소규모 주택정비법을 통해 가지고 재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집합건물법에 따라 가지고 재건축하는 것, 이 가능할지 여부, 이런 쟁점에 대해서 판결이 내려진 것이고요. 결론은 가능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 되게 획기적이고 놀라운 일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이제 상식적으로 늘 한 개의 건물이 이렇게 큰 건물이 이렇게 지어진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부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굳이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그다음에 재건축 조합 설립이나 이 단계에서 모든 재건축 과정에서 관할관청에서 승인을 받아야 하는 복잡한 재건축 절차를 전부 다 이제 안 걸쳐줘도 된다는 것이라는 얘기인데요. 이거 완전 전국에서 빌라들 가지고 계신 분들의 재건축 문의가 이제 변호사님께 폭주할 것 같은데요?
물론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저는 공을 누구에게 돌리고 싶냐 하면, 이런 재건축을 한번 시도해보자 라고 하는 이런 걸 실제로 시행하려고 했던 그 시행사 대표님, 되게 존경스러워요. 왜냐면 처음에 자문 이제 의뢰하셨고, 제가 자문할 때 이게 쉽지 않을 것 같다. 왜냐면 선례가 없다. 이 선례가 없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선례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단독 상가 재건축, 단독 오피스텔 재건축이 대부분이었는데, 이렇게 여러 개 동 빌라를 모아가지고 집합건물법에 따라가지고 재건축하는 것 또한, 그리고 이 빌라도 하나의 빌라 옆에 또 이 빌라가 있는데 이걸 통틀어서 합쳐서 가지고 재건축하는 거, 이거 처음이다. 그리고 이게 선례가 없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했는데 도전해 보시겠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해서 결국은 됐습니다. 됐고 법원으로부터도 유효성을 인정받았어요. 법원이 관련돼서 심도 있는 여러 가지 쟁점에 대해서 판단하셔가지고 결론은 가능하다는 결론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 있어서는 앞으로는 이런 빌라 재건축에 있어서 가장 지금까지 문제점은 뭐냐면, 이런 재건축 추진위원회 단계부터 잡음이 많았어요.
네.
추진위원회 구성도 하고 조합 설립도 하고 사업 시행 계획, 그다음에 관리처분 계획, 각각에 대한 인가, 이런 절차가 너무 복잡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잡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민원도 많이 제기되고요. 자, 이런 것들을 일거에 짧은 시간 내에 민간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끔 되는 것, 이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관할관청의 어떤 통제 이런 것들은 없고요. 나중에 건축 인허가가 있어서 인허가 문제에 있어서만 관할관청이 그때부터 이제 관여하게 되는 것이죠. 그 전에 조합 설립 단계부터 매도 단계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구분 소유자들에게 맡겨진 게 된 것입니다. 아무튼 절차 내용에 있어서 굉장히 용이하게 된 것, 이건 사실입니다.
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과 동일한, 아니면 여러분들도 잘 더 모르는 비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동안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변호사님께 배워왔던 내용들이 이 복잡한 내용들이 막 스쳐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지금 듣고 있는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판결 내용으로 깊이 들어가서 보면 아까 변호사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번 판결에서의 사안이 쟁점이나 이렇게 또 서로 뭐 다툼한다라고 하죠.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고요.
많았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 사실 저희가 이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년 전부터 동영상을 통해서 다뤘던 쟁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다루고 이야기하고 변호사님께 배운 내용들과 그다음에 변호사님께서 그동안 계속 해오신 내용들이 쌓여서 결국은 이 재판이 승소하게 된 거잖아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입장으로서 굉장히 이제 보람차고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다뤘던 쟁점들이 종전에는 이게 상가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이었잖아요. 근데 이것을 이런 쟁점들에 대한 논의들을 이제 빌라 재건축, 공동주택에 대한 재건축을 가지고 온 거예요.
네.
그걸 적용해 보니까 되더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의미가 있죠. 종전에 다 쟁점들은 다뤄왔지만 적용 대상이 달랐어요. 상가 오피스텔이 종전의 대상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빌라 또는 주택, 이런 공동주택에 대한 재건축, 공동주택 재건축에 적용됐다.
네.
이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기존까지 저희가 다루었던 쟁점이 주로 상가 재건축이었고, 이러한 쟁점이 이번에 빌라 재건축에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 쟁점에 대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문제가 되었고, 또 변호사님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